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영광 가운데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겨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우리를 나아가게 해주시고 이 예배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고 저희 심령 가운데 주님이 오셔서 저희들의 주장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저희 온몸으로 주님을 찬양하게 해주시고 주의 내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우리 모든 장기조차도 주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새로운 사도신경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 지금 이 시간에는 아, 우리가 아, 살아가면서 예배에 참여하게 하러 오신 이, 이 자리에 참여하신 분들이 회개하는 시간과 아, 삶 속에서 내가 느꼈던 짐들을 내려놓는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에 의지하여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우리가 진리 가운데 자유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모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 어려웠던 것들, 힘들었던 것들, 아버지여 용서하지 못하고 힘들었던 것들 다 내려놓게 해주시고 우리 관계 속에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족들 간의 관계, 친구 관계, 직장의 관계, 모든 관계 속에서 아버지 우리가 힘들게 지내고 무겁게 무거웠던 것들을 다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 앞에 승복하며 주님께 의지하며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에 의지하여 모든 것을 다 주님께 의지하며 내려놓고 주님께 주님의 주장을 맡겨오며 주님의 주장에 따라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이 시간 결심하게 해주시고 결단하게 해주셔서 주님께 모든 걸 의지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주님의 말씀을 하시고 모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모든 함께 인도하게 하시고 모든 가장 주시고 회개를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뜻이 아버지여 세상에서 볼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하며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을 따라 우리의 행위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나아갈 바를 구하게 하셔서 주님의 뜻 가운데로 더욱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를 수 있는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시고 우리가 성령 구원하게 하시고 원하지 않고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삶이 모두 다 주님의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기를 원하나이다.
십자가로
주여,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 모든 걸 맡기려고 나와왔습니다. 저희 짐을 다 짊어져 함께 짊어지는데 도와주시옵고 주님께 모든 걸 의지하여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 진리 가운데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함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이요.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나여 반갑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칠들이 소막이나 어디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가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페이지 삼백십구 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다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겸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빌립보서 이 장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한 성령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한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은 서로 소속감이나 동질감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교회를 다닌다는 것은 서로 안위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있거나 성령의 교제나 서로에 대한 정의나 긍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를 다니면서 동질감이나 소속감이 없으면 신앙생활 자체가 어렵습니다. 좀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가더라도 다니던, 다니던 교회를 다시 찾아오고 하는 것은 어떤 동질감이나 소속됨, 소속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교회 안에서 서로 긍정적인 관계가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를 갖는 것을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한 성령 안에서 함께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이 말로는 쉽지만 그것을 행함으로 드러낸다는 것이 그 본, 그런, 그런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본받을 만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다툼이나 허영으로 되지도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가능할지 모르지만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 그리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여기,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이 아주 중요한 덕목으로 말씀하십니다. 겸손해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경건한 태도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처럼 사람들에 대해서 겸손해야 하고 또한 하나님께도 겸손해야 합니다.
아멘.
겸손한 사람은 나를 낮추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상대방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아멘.
특히 연약한 사람과 아픈 사람, 불완전한 사람, 그런 실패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싸주고 위로해 줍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겸손은 나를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나를 내 의지를 내려놓으면 세상 세파에 짓밟힐 수도 있고 무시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겸손은 겸손 그 자체가 능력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겸손은 내 생각, 내 지혜를 내려놓고 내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나의 멍에를 메고 진리를 내 삶으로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섬기신 것처럼 말씀대로 우리는 섬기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허영이나 다툼으로 하지 않고 상대방을 살려주는 것입니다. 내가 낮아짐으로 상대방을 높여주고 섬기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서로 낮게 여기고 서로 살리는 것입니다. 서로 살리고 섬기면 기쁨이 충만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 성령 충만해지는 우리의 모습이며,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간다면 어찌 기쁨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면 쉽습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께서 사람의 형체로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